안녕하세요, 탐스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이십일 울트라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케이스를 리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많이 구매하셔서 사용을 하고 계실 텐데요. 만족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케이스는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휴대폰 케이스를 씌우지 않고 여기를 그냥 내려놓게 되면은 뭐 기스가 나는 경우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요즘 휴대폰 케이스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렇게 그냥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갤럭시 이십일 울트라 모델이 최고 가치가 바로 카메라 아니겠습니까? 이 카메라를 보호하려면은 휴대폰 케이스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휴대폰 케이스를 준비해 봤는데요. 이 휴대폰은 갤럭시 투고 서비스로 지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휴대폰 케이스는 협찬을 받아서 촬영이 진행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빅쏘의 레빅 스킨입니다. 직접 빅쏘에서 설계했고요. 영 점 구 밀리미터의 슬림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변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후면 카메라보다 케이스를 높여서 카메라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측면의 로고를 최소화했고요. 그리고 이 코팅 방식이 에이에프 코팅으로 지문 자국을 최소화했습니다. 지문이 방지되는 것은 아닌데 이 지문이 상당히 많이 묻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슈피겐과 비교를 해봐도 이 제품이 슈피겐 제품인데요. 빅쏘의 제품이 퀄리티나 이런 부분에서 상줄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슈피겐이 원래 휴대폰 케이스에서는 제가 알기로 가장 유명한 회사로 알고 있는데요. 이 슈피겐 제품과 비교해봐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이 레빅 터프 클리어입니다. 빅쏘가 직접 설계했고요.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그리고 티피유 재질이 첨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재질은 조금 더 부드러운 것을 사용하여 탈부착이 쉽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보여드렸던 레빅 스킨과 비교를 하면은 레빅 스킨이 유리라고 친다면은 이것은 조금 더 부드러운 재질이라서 이 느낌이 조금 달라요. 이게 조금 더 부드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충전기 포트와 스피커, 마이크 이런 부분 구멍 또한 다 잘 뚫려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 케이스를 살 때는 옆에 전원 버튼과 측면 버튼이 잘 눌러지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설계를 잘못해버리면은 이걸 눌렀을 때 이렇게 바로바로 안 뜨고 상당히 애를 먹거나 손가락 힘을 이렇게 꽉 눌러서 사용을 해야 하는 케이스들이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전원 버튼이나 볼륨 버튼이 잘 눌러집니다. 이번 설계는 정말 이십일 울트라에 딱 맞게 설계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게 레빅 터프 클리어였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이 레빅 터프 매트입니다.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레빅 터프 클리어와 비교를 하면 조금 더 불투명하고 부드러운 재질입니다. 폴리카보네이트와 티피유 재질은 똑같은데 여기에는 방식이 매트 재질입니다. 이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신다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느낌이 조금 다르죠? 이것 또한 장착을 해보면은 부드러운 재질로서 탈부착이 상당히 쉽습니다. 그냥 이렇게 툭 한번 빠지고요. 툭, 툭. 이렇게 탈부착이 쉽게 설계가 되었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후면 카메라보다 케이스가 높이 올라와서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아도 카메라가 바닥에 닿지 않아서 기스가 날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혹시나 모르는 확률을 위해서 후면 카메라 강화 유리가 따로 판매가 되고요. 그리고 네 개의 모서리 충격 흡수를 위한 워터 드랍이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휴대폰을 떨어뜨려도 충격이 완화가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같은 투명 케이스라고 해도 이 제품의 퀄리티 차이는 상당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쓰던 뭐 일반적인 투명 케이스와 이 지금 빅쏘가 설계한 레빅 시리즈 케이스는 이 퀄리티가 조금 차이가 나는 것으로 제가 확인이 됩니다. 제품들은 직접 사서 써보시면은 제가 어떤 느낌으로 말씀드리는 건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빅쏘 제품을 리뷰해 보았고요. 휴대폰 케이스계에 가장 잘 나가는 이 슈피겐 케이스와 비교해도 어느 부분 하나 꿀릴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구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넷 사이트로 가서 제가 설명란에 사이트를 첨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가서 직접 본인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